에이, 가자.
가자! 안녕? 안녕 친구들아. <laughs>
이구나.
안녕 얘들아. 안녕. 기절 먹어줄래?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쓰러짐.
예, 올라갈게 위로.
에?
아, 씨발, 저 사람.
아, 갑박 깠는데. 아,
위로 왔어?
얘, 얘 근데 핵 같은데? 얘 핵이다. 얘 핵이야. 핵이야, 핵이야. 한 명 핵이야, 짱깨.
안 되면
어, 얘 하나 남았다. 얘 하나 남았어. 쏴 죽이면 될 듯.
막았어.
맞다. 죽여, 죽여. 나이스! 하나 누웠음.
하나 컷.
<laughs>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 하나, 하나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! 빨리 와줘, 빨리 와줘. 나이스!
오다가 씨발. 와, 존나 열심히 돌았네 진짜.
여기 탄. 어, 온다 온다 온다.
어디 어디 어디야?
어디, 어디?
아, 오케이.
두 명, 두 명. 하나 다 컷.
오케이, 여기.
하나 컷. 하나 완전 붙었어.
하나 죽였고. 팀 전멸 떴는데? 방패 패치됐나? 이쪽으로 하나 뺐고. 여기 잘 들어간다.
같은데?
근데 이렇게 잘 써.
와, 다 박혀.
아, 핵인 것 같아. 핵인 것 같아 이거.
스나 둘.
핵인가? 붙자, 붙자, 붙어봐.
들어가. 한 번 더 가죠.
아! 핵이다, 이 새끼. 이 새끼 핵인 것 같은데?
야, 막고 있어요 지금. 핵 같아.
총알 다 쓰게 만들자.
여기 있다. 하나 밖에 나왔다.
<laughs> 걔 살짝 퍼지면서 가.
근데 오면
어, 알피지 날려. 날려, 날려, 다 왔다.
병신.
영.
<laughs>
이제 스나만 남은 거 아니야?
왜 두 명 쓰러졌는데?
나이스!
라스트 기관총이야.
이건 좀 어디 있지?
예, 저기 있어, 저기.
저기 있다.
빨핑, 빨핑. 뺀다, 뺀다, 뺀다. 일단 잡아줘.
일단 얘네 죽여봐.
일단 다 땄어요 그냥.
쟤 혼자, 쟤 혼자.
잠깐만, 나, 나 장갑 좀 빨게.
확인. 어, 무서워.
와, 여기 오른쪽으로.
아!
조심. 어?
어! 어? 격납고?
어.
어? 일로 붙을 것 같... 아, 안 온다. 아, 얘네 airport 들어갈라 그러나 보네. 아, 이거 뭐야?
어? 문 열, 문 열 소리. 문 열 소리.
문 열었다, 문 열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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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체크하네.
들어왔다, 들어왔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어, 어, 오늘 십칠 점 팔, 십칠 점 팔.
하나 올라왔어?
왔다, 왔다, 왔다. 내 앞에 바로 하나. 얘 모르는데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이씨. 총이 안 바뀌어.
나 갑바 좀 먹을게요.
네, 갑바 다섯 개.
런처탄 줄게. 오케이. 왔다, 왔다, 왔다! 계단 쪽에, 계단 쪽에 하나. 아, 미친. 아, 쌍! 아, 아파. 스턴 맞았어, 스턴 맞았어.
하나 쓰러짐, 하나 쓰러짐.
내려간다. 하나 그냥 쭉
나이스.
라스트 하나.
내려간다.
오케이. 쓰러진 거 죽였어.
확인.
문소리.
어디 들어간 것 같은데?
또, 또 왔나? 음, 가스 쪽에 두 명. 여기 하나. 어, 님들 여기로 올 수 있다.
위로 올라가? 오케이, 오케이, 올라갈게요.
어.
오케이.
다 애들 밑에 찍히거든, 일단은.
어, 씨발, 뭐야?
뭐야?
아, 밑에서 쐈는데. 야, 나 점프 뛰는데 맞았어.
어디 있어?
밑에, 밑에, 밑에.
아, 어, 여기 있다. 트럭 뒤.
그냥 해요, 그냥 해. 잠깐만, 야, 이거 안 돼. 아, 나 씨발.
트럭 뒤 하나 있었거든? 발소리 들린다, 밑에서.
어, 발소리.
어디?
밑에, 내 바로 밑에.
한 새끼 죽은 것 같은데, 방금.
어, 여기, 여기 팀 전멸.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 그 트럭에 있거든? 음, 핵 같아, 얘.
이상해. 좀 이상했다.
쏘는 게 이상해. 다 박혀, 그냥. 쏘는 대로.
어. 그냥 끝까지 좀 천천히 보다 해야 될 거야.
어, 있다.
기절받음.
죽여, 죽여, 죽여.
쓰러짐.
끝, 끝, 끝냈어.
끝내야 돼, 맞아.
런스타 남은 거 더 주세요.
다 줬어.
오케이.
세 개.
빡했다.
오, 이거, 이거 위쪽에 우리밖에 없나봐.
응.
아, 근데 여기 건물이 너무.
하나 남았는데.
하나 남았는데?
어, 하나 남았네? <laughs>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, 여기, 파핑.
바주카싸, 바주카, 바주카싸, 바주카싸.
아니, 기다려봐. 일단 전공 싸놨어.
안에 있나?
전공 나올 때 쏴봐요.
어, 저기 있다! 저기로 뺐다!
디디디디디.
저기로 뺐어!
맞았어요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안 맞았어요?
아, 씨앙! 쏜다! 여기, 여기, 여기! 저 새끼도
맞았다! 갑바
다 나갔어,
이상한데?
깼다! 갑바 깨졌어!
나갔겠어, 나갔어.
갑바 깨졌어!
기절 맞았다! 아, 베테랑이야, 베테랑!
전멸.
나이스! <laughs> 아, 방패 플레이 지렸고.